백년하청, 백년하청, 일백백, 일백백, 해년, 해년, 물이름 하, 물이름 하, 맑을 청, 맑을 청. 해석, 직역하면은 백 년 동안, 백 년 동안 하, 황하가 청, 맑기를 기다림. 여기서 백 년은 오랜 시간이란 뜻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하, 황하가 청, 맑기를 기다림. 의미는 아무리 기다려도 일이 해결될 가망성이 없음을 비유한 말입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일이 해결, 해결될 가망성이 없음을 비유한 말. 여기서 하는 세 번째 나온 글자인 하는 지금의 황하를 가리킵니다. 중국의 물줄기 이름은 원래 한 글자였으나 뒤에 오면서 두세 글자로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긴 물줄기 강이 있었는데, 물줄기는 강인데, 강, 강인데 뒤에 강수라고 불렸죠. 강수. 이 강은 육천사백여 킬로미터로 가장 길어 후대에 길장자가 붙어 장강이 됩니다. 장강. 길장자, 원래 이름은 강했던 데다가 길장자가 붙은 거죠. 장강도 지역에 따라 달리 불리었는데 상류는 금사강, 남경 아래쪽으로는 양자강, 상해 지역은 황포강이라 불렸죠. 훗날 영국의 선교사가 양자강이라 불리는 남경 지역으로 도착하여 영국의 양자강이라 보고하여 세계 지도에는 양자강으로 표기됩니다. 중국에서 두 번째로 긴 물줄기는 하인데 뒤에 하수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이 하는 황하 고원지대를 흘러 물빛이 황토색이라 뒤에 누를 황자가 붙어 황하가 됩니다. 그저께 황하를 지나다가 황하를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어제도 보았고 오늘 또 그 자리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서 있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저 사람은 뭘 하고 있는 거지? 궁금하여 가서 물어보았습니다. 여기서 무얼 하고 있습니까? 예, 황하가 언제 맑아질지 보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황하가 맑아질 때가 있을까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황하가 맑아질까요?
중국 서쪽, 서쪽 내륙에는 비가 오지 않아 타클라마칸 사막과 고비 사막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 사막에 있는 모래들은 시간이 갈수록 고운 입자로 쪼개지고 고운 입자가 상승 기류를 타고 올라가 편서풍을 타고 운반되어 이 입자들은 중국 대륙에 내려앉고 일부는 우리나라에까지 날아오고 멀게는 태평양을 건너 알래스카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봄에 날아오는 누런 모래, 즉 황사입니다. 이백만 년 동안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고운 황토 입자가 중국 대륙을 덮게 됩니다. 그럼 중국 대륙에 쌓인 황토 입자는 깊이가 얼마나 될까요? 중원의 황토층은 깊은 곳은 구백 미터에 이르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곳을 흐르는 물은 당연히 황토 알갱이를 품고 있겠지요. 그럼 황하를 맑게 하는 방법을 알게 됐네요. 큰 호스로 물을 뿜어가며 중국 대륙을 덮고 있는 수백 미터의 깊이의 황토층을 모두 씻어낸다면 황하의 물을 맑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작업을 하려면 몇 년이나 걸릴까요? 평상시에 흐르는 황하 물 일 톤을 말리면 이십오에서 삼십오 킬로그램의 황토 입자를 얻을 수 있고 홍수 때는 이백 킬로그램의 흙이 섞여 있다 하네요. 이 많은 황토를 포함한 강물이 바다와 만나 흐름이 멈추면 입자들이 가라앉는데 황하의 하류에는 해마다 넓은 땅이 새로 생겨 지도를 수시로 바꾸어야 한다고 하네요. 또 이 황하가 흘러드는 바다를 황해라고 하고요.